해피TV 뉴스리포트입니다. 지난 5월 결성한 충청북도의회 노동정책연구회가 노동정책 연구와 노동문제 해결을 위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충청북도의회는 30일 연구회 활동의원 6명이 노동현장 벤치마킹을 위해 전국에서 유일하게 노동조사관과 전담부서가 함께 있는 서울시를 방문했다고 이날 밝혔는데요. 방문 의원들은 서울시 노동정책 담당관실과 서울노사정 모델협의회 등과 연달아 노동 관련 간담회를 갖고 전태일 기념관 등을 방문했습니다. 방문 의원들은 충청북도의 노동 관련 조례 현황은 전국 최하위 수준이고 노동조사관 및 노동전담부서도 전무한 상황이라며 문제점 해결을 위해 생활임금이 높고 산업재해 발생률이 낮은 서울시 사례를 꼼꼼히 살펴 충북도 도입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해피TV 정유나였습니다.